아이 비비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십니다. 아, <laughs> 아 오랜만이십니다. <laughs> 원래 어, 오늘 오랜만에 했습니다. <laughs> 어, 오늘 오늘은 오랜만에서 이제 왔어요. 맞다, 오늘 만나서 영어식 목사님이 다 딸려 있어요. 그러면 나는 이제 하도 나 이천십삼 년도라도 나왔어요. 와, 이제 오늘도 어저, 어쩌다 많이 해, 해주고 해주면 어, 이제 어, 모두 다 저, 저 했어요. 어, 맞다, 오늘 이천칠 년, 이천십삼 년도 올해가 됐어요. 어, 이제 나는 영어식 목사님이랑 딸이 있어요. 어, 이제 바로 딸 나는 <clears throat> 삼 년, 삼 년, 사, 삼, 삼월, 삼월 달에서 수현이다, 수현이는 딸이 있었어요. 어, 이제, 어, 오늘 하루 해줬어요. 네, 오늘도, 어, 오늘 다 되나도 지난번에 결혼식 해줬어요. 어, 이제 지난하도, 어, 영원수 목사님의 아빠랑 왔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만에 서, 서서초에서 했어요. 나는 김, 김사연 선생님이랑 안찬진 선생님이랑 나도 영호수 박사님 하고 어전에 이티에스에 왔어요. 이년은 이천십이 년에 나왔었는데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 나왔어요. 어, 오랜만에서 감닥지. 저는 이천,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삼월달이에요. <laughs> 네, 오늘도 수현이 만났어요. 네, 오늘도, 아, 이제, 오랜만에서, 어, 이제, 또, 음, 어, 이제 만나서 오래됐습니다. 어, 오늘, 이천칠 년, 이천칠 년, 이천칠 년 하도 이천십삼 년도, 이천십삼 년도 다시 별로 그래서 저 해줬어요. 네, 오늘도, 어, 이제, 어, 밥을, 는 오 년이에요. <laughs> 네, 이년은 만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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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만났어요. 이제는, 아, 이제, 이제, 바로, 어, 이제는, 만나서 인사하고, 어, 이제는 수요일이랑 스튜에서 만났대. 이제, 나서도 축구를 해줬어요. 나는, 이로 <laughs> 만날 수 있도록 자집과 자신의 짓고 해줬, 해줬어요. 사령부가 진도들 보여서 연재 진짜 이십 년 연재. <laughs> 네, 오늘도 <laughs> 만나셨습니다. <laughs> 네, 오늘도 이제 만나서 한 말씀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해요. <laughs> 이제 오랜만에서 오랜만에 <laughs> 봐도 나는 다음에서 울산주니어조에서 만, 음, 만났어요. 아, 이천이십오 년도 이는 어, 만났대 만났대 가서 이제 인사하고 영상도 찍고 했어요. 어, 이제는 <laughs> 어, 차타도 했었어요. 영화 좀 데리고 나왔어요. 아, 이제 그냥 직구를 했었습니다. 네, 그리고 <laughs> 아, 저는 고맙고 항상 나는 이천칠 년, 이천십삼 년도 다시 다시 돌아오고 싶어요. 하, 왜냐면 오랜만에서 십삼 년도 해도 어 너무나 보고 싶다요. 보고 싶어요. <laughs> 보고 싶어요. 영어 좀 목사님 보고 싶어요. <laughs> 네, 그리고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지러 지금만 맞은 지치 사랑이 떠지야지 지나들이 너를 잘 돌리지마. <laughs> 그래서 이거는 나는 이천이십삼 년도도 이천이십칠 년 이천이십삼 년도 이천이십칠 년 한대요. 근데 만나서도 하고 싶어요. 근데는 만나서 돌려주나 이제 할게요. 와, 와, 음, 만나서 오삼 주년 저희에서 또 이사하지. 나중에 오삼 주년 조에서 이사하지. 어, 점, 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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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이자, 진짜, 진짜, 진짜. 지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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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지, 지자, 지자, 지, 지, 이지로, 저, 저, 이저, 자, 자. 뭐예요? <laughs> 네, 그래서 찌리, 찌리, 짜, 짜, 고무, 고무, 따, 짜, 찌리, 짜, 고무, 짜, 찌리, 보고, 짜, 짜. 여호와스 목사님. <laughs> 그래서 아까 연습했었어요. 아, 이제 어머니 그래서 어머니 아니야. 여호와스 목사님 아빠 원래. <laughs> 네, 오늘도 다짜 어, 오늘 이제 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laughs> 너무하십니다. 네, 진짜 진짜 좋아해요. <laughs> 이제는 <laughs> 만나서 <laughs> 너무 좋아해요. 할머니, 할머니, 우리 할머니. 나랑과 나는 대대대대대. 나랑과 나나나. 응? 쓰는 거요? 아, 아니야.
지는 거야? 아니요. 아, 믿어. 아, 씨. 아, 왜 그래? 알았어. <laughs> 우리 아들이야. <laughs> 영화에서 못산 아들이야. <laughs> 아, 싫어. <laughs> 네, 오늘도 하지 마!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없다! <laughs> 잘하셨습니다. 테이크 잘하셨습니다. 테이크 잘하셨습니다. 알리 편정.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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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laughs> 꾹 눌러주세요. 행복 찾으세요. 안녕. 안녕. 아, 따라하지 마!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야, 따라하지 마! 안녕.